어느 날 아침 알 수 없는 곳으로 날아와 허우철 사무관으로 살아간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간다. 그동안 이 요상한 곳으로 적응하느라 7.8도 하였지만 이 몸이 누구냐? 규장각 최고 인재가 될 뻔한 허선비. 벌써 어느 정도는 파악했다네 이 말씀. 어허, 삼강오륜의 부의자강이라 하였거늘 요즘엔 부모 자식 간의 의사소통조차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는단 말인가. 근데 가만히 이러고 앉아있을 게 아니구나. 잠시 해당 부서에 다녀와야겠다. 학생지원국의 학교생활문학과가 여기구만. 가보시게. 이리 오너라. 여기 대빵이 누구요? 아이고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14등 교육부의 허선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학교생활문학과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저희 학교생활문학과에서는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학교 폭력으로부터 학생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학교 부적응과 같은 위기 상황에 있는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일을 하시는군요.
네, 네. 아울러 학부모님들에게는 저희가 자녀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왜냐하면 요즘 소통이 참 어렵잖아요.
예. 제가 그거 보고 온 겁니다. 그 소통법이, 소통하는 법이 있다고. 우리 때만 해도 하늘 같은 부모님이 얘기하면은 바로 딱이었는데 학교 이제 자녀와 부모가 소통이 어렵다.
네네.
이 뉴스를 보고 제가 찾아온 거거든요.
네네. 네, 그 소통하는 법에 대해서는 우리 담당 사무관님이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담당 사무관님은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신가요? <laughs> 네.
사무관 가기 전에 잠깐 제가 그러면 여기 한 바퀴만 돌고 오겠습니다. 혹시 직책이 어떻게 되십니까?
사무관입니다.
아, 민다희 사무관님.
네.
사무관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여러 부처들이 함께 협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짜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죠? 너무 업무에 열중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직책이랑 이름 한번.
네, 학교생활문학과 사무관 정민재라고 합니다.
아, 네, 사무관님.
예.
하시는 업무가 어떻게 되세요?
학교폭력 사안 처리 관련해서 제도 개선 사항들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연구관님.
저도 나와야 돼요?
<laughs> 연구관님의 업무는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우리 아이들이 학교 폭력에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요, 사전 예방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단위 학교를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학교생활문학과 분들은 다 약간 TV에 나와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그 소통법에 대해서 한번. 안녕하십니까, 사무관님.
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제가 요 자녀와 부모의 소통하는 법을, 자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법을 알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그런 데가 있어?
예. 예. 예, 맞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소통이 이제 호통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예, 자녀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어야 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교육부 소속, 교육부가 운영하는 위닥터가 있습니다.
위 닥터?
닥터, 의사. 예, 예.
닥터가 의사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이 닥터에서 정신건강 전문의가 이제 모여가지고요. 온라인 학부모 강연회를 여는데 이 강연회는 9월 20일부터 10월 18일까지 5주간 열리고요. 이제 자녀와 소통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정보의 바다 인터넷에서 좀 찾아보니까 부모와 자녀의 소통법 이런 영상들이 되게 많던데 혹시 차이점이 어떻게 돼?
네네. 예. 학생들의 학생 상담 빈도가 높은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그 유형을 또 분석을 해서 최신 이론과 검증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자녀와의 소통 해결책을 또 제시합니다. 예.
이 최신 정보 그리고 이제 분석된 자료 그렇게 보면 되고,
예, 예. 예. 최신 이론과 검증된 정보입니다. 예, 예.
요게 핵심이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물어보면 학생들이 부모님한테 못 말하는 좀 그런 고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학교마다 위클래스를 설치하고요. 전문, 예, 위클래스인데 옛날에 학교 상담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클래스.
예, 위클래스입니다. 예, 예.
그 조금 더 조금 심각한 고민이 있는 친구들은 위클래스 말고 딴 데 또 뭐 방법이 있어?
예. 만약에 이제 전문적인 상담이나 치유가 또 필요하다. 그러면은 위센터 그리고 위닥터로 방문하시면은 전문적인 또 지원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위센터는 무슨 더요?
위센터는 저희가 지금 지역 교육청마다 위센터를 또 설치했습니다. 또 고위기 학생들이나 뭐 전문적인 상담이나 치유를 위해서 위센터를 지역 교육청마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학생들이 또 이 센터로 가시면은 전문적인 또 지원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뭔가 심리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좀 마음의 위안이 필요한 학생들은 꼭 이 내용을 기억해야겠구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꼭 기억해서 상담이나 치유를 또 받으면 또 건강하게 또 아이들이 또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가 다음에 국밥 한 그릇 사겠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소.
네, 수고하세요.
비키시오. 자녀와 부모의 소통이 참 어려운데 우리 학부모들이 강연을 보면 고민이 아주 시원하게 뻥 뚫릴 것 같아 이 허선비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래 담글에 링크가 있으니 꼭 들어가 시청해 보시구려. 그럼 지금까지 교육부 14동의 허선비 올시다.